2020년 6월 14일 중고등부 설교 영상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사도행전 2장 43절에서 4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교회 공동체에 나타나는 이 성령 하나님의 일하심에 관해 살펴보려고 합니다. 초창기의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모습으로 살았는지 오늘 말씀에 잘 나오고 있는데요. 약 2000년의 차이가 있지만 오늘을 사는 우리 교회 공동체에도 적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 분명하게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또 승천하신 후에 사도들과 이 교회는 예수님의 이름을 더 넓은 세상에 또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사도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적을 많이 나타낼 수 있었는데요. 특히 병든 사람들이 낫는 그런 기적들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당시에는 병원 시설이나 의사가 턱없이 부족했죠. 그렇기 때문에 병이 들면 치료를 못 받고 설사 치료를 하더라도 돈이 많이 들기 때문에 치료를 못 받고 죽는 일들이 많았습니다. 자, 그래서 사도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타내는 기적은 사람들로 하여금 교회로 많이 모이게 했던 것이죠. 자, 교회에 믿는 사람들이 많이 모이게 되면서 이 세상 사람들에게서는 흔하지 않은 일들이 생겼는데요. 오늘 본문 사도행전 2장 44절과 45절 보겠습니다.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자, 통용했다는 것은 사람이 사람에게 전해줬다는 것이죠. 서로 공유해서 사용할 수 있게 했다는 것입니다. 자, 어느 시대에나 어느 곳에서나 가난한 사람 또 부한 사람은 항상 존재합니다. 교회 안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자, 오늘 말씀의 배경이 되는 시대는 1세기인데요. 자, 1세기의 성도들은 이 서로의 필요를 적극적으로 채워줘서 이 가난 때문에 고통받는 사람들이 많이 없도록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런 모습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에게서는 찾아볼 수 없는, 또 기대할 수 없는 그런 모습입니다. 기본적으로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갑니까? 늘 자신의 이익을 쫓고 또 자신의 재산을 쌓기 위해 노력하는 그런 모습들로 살았죠. 자신의 이익이 늘 우선이 되는 그런 삶을 삽니다. 더군다나 1세기 당시에는 다른 사람과 더불어 살아야 한다는 이런 어떤 도덕적인 개념 같은 것들이 부족했어요. 그런 가르침들이 흔치 않았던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것을 다른 사람과 나눠서 뭔가 더불어 함께 산다, 그런 개념들이 없던 것이죠. 자, 그리고 믿는 사람들이 교회에 많이 모였기 때문에 교회 안에는 늘 사람들이 넘쳐났습니다. 자, 둘이서 나누는 것은 그렇게 어렵진 않죠. 셋은 어떻습니까? 또 다섯, 열, 백, 천, 그보다 많은 사람들, 이렇게 사람 수가 늘어나게 되면 서로 나누는 것이 힘들고 복잡하게 됩니다. 10명이 나누는 것과 1000명, 100, 그보다 많은 사람의 수가 나누는 것은 다른 차원의 이야기죠. 그래서 사람의 의지로는 힘든 일입니다. 자, 이렇게 믿는 사람들이 많이 모이고 또 그 사람들이 서로의 것을 나눠서 서로의 필요를 채워줬다는 것은 분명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입니다. 자, 믿는 사람들 그 모임 가운데, 이 교회 공동체 가운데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또 서로의 것을 나눠야겠다는 그런 마음들을 주시는 것, 그것이 분명히 성령 하나님께서 주셔야만 가능한 일이라는 것이죠. 자, 왜 그런가 하면 가난한 사람을 따로 특별하게 돕고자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하는 것은 구약부터 전해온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었던 것이죠. 신명기 14장 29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신명기 14장 29절입니다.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레위인과 네 성중에 거류하는 객과 및 고아와 과부들이 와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아멘.
자, 여기 나오는 객은 나그네를 말합니다. 나그네는 집이 없이 떠돌아다니는 사람을 말하죠. 자, 나그네, 고아, 과부. 자, 이 사람들의 공통점은 뭡니까? 다른 사람들의 보살핌과 다른 사람들의 도움을 얻어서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자, 하나님께서는 옛날부터 아예 이런 사람들을 도와야 한다고 명령하는 말씀을 주신 겁니다. 자, 그리고 이 명령의 말씀은 오직 믿는 사람들만이 따르고 순종할 수 있는 것이죠. 자, 믿지 않는 사람들은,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은 이 말씀을 알지도 못하고 순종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건 역시 성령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주셔야만 가능한 일이라는 것이죠. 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구약부터 어려운 사람들, 보살핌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서로 돕고 필요를 채워주라고 하신 말씀이 이 초대교회 1세기 이 교회 공동체에 적용이 됐던 것이죠. 자, 이렇게 교회 공동체에는 믿지 않는 이 세상에서는 일어나지 않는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것은 그 많은 모습들 중에 하나인 것이죠. 자신의 것을 나눠 서로의 필요를 채워주는, 특히 어려운 사람들을 돕고 보살피는 일, 이런 모습들이 초대교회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안에도 이런 성령 하나님의 일하심이 나타나는 그 증거들이 또 다양한 모습들로 또 많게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1세기 이 초대교회 공동체의 아름다운 모습들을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초대교회에서는 하나님의 구약부터 전해온 그 명령의 말씀들을 어려운 사람들을 돕고 그들을 보살피라고 말씀하신 것들을 잘 지켰던 모습을 우리가 확인했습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도 어려운 사람들을 나몰라 하지 않고 서로 돕고 또 서로의 필요를 위해서 채워주며 또 기도하며 함께 더불어 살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공동체의 모습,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그 마음들을 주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그 증거들이 우리 안에 풍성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